예 안녕하세요. You? You you? 네. 저희 직원들 왔어요. 아 uh, 네, 벌써 왔어? 와 <놀람> 우와. 네, 와 ớ n c 와 ị l ớ 와 chị, 와 ớ n 아와 y m a 와 xếp 와 ờ 와 아, <그래요>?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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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구독자 놀람> 감자 가 구독자 야밍느테나왜 감자 향냥 호통 좋아 좋아 아 대체 제미 있다 제미죠 아난어지야 제미가 이제는 봐 봐도는 미로운 흥미로운 미로운자 오늘 우리 알바생들에게 우리 친한 구독자분께서 맛있는 밥을 사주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해산물 오늘은 해산물 산오 해산물 너 맨날 너 맨날 이렇게 와 지금 어, 와우 온라인 짱젤루 어, 오케이 오늘 트는 안왔습니다 여러분 아 트는 굉 부끄러워가지고 음영을 응. 못하겠대요 하여튼간 오늘 구독자분께서 맛있는 오늘 해산물을 쏘시기로 했습니다. 박수! 예! 와. 예, 우연도 왔습니다. 아, 지각, 지각했어. <laughs> 예, 우연도 왔고요, 이제. 안녕하세요. 예. 우리 저기, 편집 알바생들하고 우연하고 다 모였습니다. 편집 직원들 다 모였습니다. 예. 와우. 와우. 나왔습니다. 아. <laughs> 네. 예어아 오늘 이쁘다 아예 <laughs> 매니저 매니저 맞죠 네아 여기 어스다 매니저 티나입니다 예아 오늘 이쁘게 입고 왔네요 예 서비스 예 서비스 좀잘좀 좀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메코파하요 <웃음> <웃음> <목소리> <웃음> 예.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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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의 시간이 왔습니다. 로켓의 로켓 o o k at look 로켓 시간. 로켓 링 오랜만이야. at look at look a 소 l o 소 k a 소 look at l 요 <anto> <laughs> 와우. 가리비, 감사합니다. <ım Laser> 아, <하고> 가비감사비감사합가감감감가먹겠습니다니다니다 <laughs> Số đi ạ. Ok. Đây một cái. Mỗi người một cái, đây một cái nè Đó, cuối cùng. chào Chăm chăm. Ok. Nói chứ 와링 시험 잘 봤어요? 네. 예. 찡 찡은 시험 안 봤고. 다오. 10점 9점. 9점. 점검. 8점만. 8점으로. 9점 모안 들어갈까이 소리요. 그냥 빨리 하면 맞다. 먹어. 먹 아, 세, 세. 세, 세. 세, 세. 세, 세. 야 세. 세. 세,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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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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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Rồi. dạ rồi Dạ rồi dạ rồi dạ rồi là bạn, mấy tuổi không năm chục tuổi không năm tuổi bạn xem không có cái máy à xem toàn xem toàn xem ba mươi năm rồi là gì ba mươi năm ba mươi năm wow sáu mươi tám mươi bảy wow Tao, tiền lìa tiền lìa tiền <laughs> lìa tiền lìa tiền lìa tiền lìa tiền lìa tiền lìa tiền lìa

못나에어요뭘요뭘맛고어요어어요뭘먹어요뭘어요뭘 먹고 이어요뭘이고싶국수어이뭘 먹고 싶어요? 어요먹어요 먹고 싶어이뭘 먹고 싶어요? 뭘 먹고 어요어요뭘 먹고 싶어요? 뭘 먹고 싶어요? 뭘어요고어요뭘고 싶어요? 뭘이고요어요 결혼 안했어요라고 해야죠. 결혼을 할 수가 없어요, 이식 네. 어자 찡. 이아저씨아저씨 여자 친구 있어요? 없습니다. 오 없습니다. 콩, 콩바이, 콩 콩고, 콩고, 고아콩아 아저씨아저씨씨 씨. 아저씨안 돼요? 안 돼요. 또리 호앙 줘. 호앙 가봤냐 호앙 가도안 가봤어요? 호야 가봤어요. 한 번. 아. 띠 몰런도 이 호양. 그럼 우 chúng ta h 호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싼거 역시 s a n 싼거 s a 해산물 s 음, 거. n g o 어고 n g 어 그건 어, 뭐좀 싼데 음다오 음. 뭐가 맛있어요? 빵 s 어? 빵이에요 빵? <웃음> <웃음> 빵이 맛있다 a 요야 빵이 많다 g o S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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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n 이 o s 이에요 남자친구는 다 네. 있으신 거예요? o u r e going to be a 없어요? d person. I'm n 없어? s 없어? e if you're going to y going t t r 다, 다. 네셉 đâu? 어, 여기 다이. 없고, 없고. 네임 없어? 네? 네, 네. 네, 좀. 네, 아, 직 <concepecesters> 아, 삽삽 고저. 아, 삽삽 고저. 곧 있을 것 같다고. 아, 곧. 두명은 아. 아, 아. 아, 확실하게 no 없답니다. 예. 두 명은 확실하게 없답니다. 팅. 어. 떤 남자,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는지 물어볼 수 있어요. 네. 팩트가 어때요? Euh, money, money, à... <cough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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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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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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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아, 네. 아, 네. 아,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아, 아,

문제가 된다는 얘기는 안 했으니까. 어, 하이민암 사오. đến ừ. đi đám cưới à? đám cưới <của> ăn. đi đám cưới của đám cưới của chú. Wedding, wedding. Wedding cho xin. 어디셔 그러면은 다세요? 저랑이? 징? Cái gì? Để Không năm sau ra hội an đám cưới chú. Đám cưới của đám cưới. 언제 결혼할 거예요? 20년 뒤에 결 결혼. 20년 <away>? <k Heh Murray> 20년 에혼 20년 에 결혼. 20년 뒤에 결혼. 20년 뒤에 언제 결혼. 할 거예요? 에결 결혼. 2 0예뒤 20년 뒤에 결혼. 2 0예 뒤에 0년 20년 뒤 20년 뒤

레퍼같아요레 래퍼 레포. 퍼 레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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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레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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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모션 포 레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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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포.